우리나라 섬 연안, 땅과 하늘의 동물. 땅에 사는 동물은 다리로 걷거나 뛰어서 이동하고 다리가 없는 동물은 기어서 이동합니다. 하늘을 나는 동물은 날개를 이용해서 먼 거리를 이동해요. 우리나라 섬 연안의 땅과 하늘에는 어떤 동물이 살고 있을까요? 섬 연안의 땅에 사는 대표 동물로 갯지렁이를 소개할게요. 갯지렁이는 갯벌에 사는 환형동물이에요. 환형이란 고리처럼 동그랗게 생긴 모양을 말합니다. 환형동물의 몸은 가늘고 긴 원통 모양이고 몸통의 여러 마디가 마치 고리가 이어진 것처럼 생겼어요. 여러분, 갯지렁이는 걸어서 이동할까요? 기어서 이동할까요? 우리가 비 오는 날 흔히 만날 수 있는 지렁이는 다리가 없어 땅을 꿈틀꿈틀 기어서 이동하는데요. 갯지렁이는 육지의 지렁이와 달리 몸통 양쪽에 털처럼 생긴 발이 아주 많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다른 육지 동물들과 걷는 모습은 조금 다르지만 깊은 갯벌 속을 짧고 많은 다리로 드나들며 이동한답니다. 갯지렁이는 갯벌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갯지렁이가 드넓은 갯벌을 어떻게 청소하길래 이런 별명이 생긴 걸까요? 갯지렁이들은 갯벌 속을 열심히 드나들면서 이곳 저곳에 구멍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구멍을 통해 갯벌 속에 산소가 들어가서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산소가 들어가지 못하면 갯벌은 썩어버리는데 갯벌이 썩으면 그 안의 생물들도 살아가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갯벌이 자정작용을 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하는 갯지렁이에게 갯벌 청소부라는 별명이 생겼답니다. 다음으로 섬 연안의 하늘을 누비는 대표 동물 저어새를 소개할게요. 저어새는 해안가 갯벌에서 사는 조류입니다. 저어새는 몸 전체가 흰색 깃털로 덮여 있고 검은색 부리를 가지고 있어요. 주걱 모양의 부리는 단단하지 않고 부드럽고 탄력이 있는데 이 부리로 이름처럼 물속을 휘휘 저어 먹이를 찾아요. 주로 작은 새우나 조개, 물고기를 잡아먹는답니다. 저어새는 전 세계 중 우리나라에서 가장 번식을 많이 하는 철새예요. 따뜻한 여름이 되면 큰 날개로 하늘을 가로질러 우리나라의 서해안이나 남해안으로 날아옵니다. 주로 바위로 이루어진 무인도에서 둥지를 짓고 번식해요. 그리고 추운 겨울이 되면 황해를 건너 중국 동남해안, 타이완 등 우리나라보다 따뜻한 나라로 날아가 겨울을 지낸답니다. 저어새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2,300여 마리만 서식하고 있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 동물이에요. 저어새는 왜 멸종위기 동물이 되었을까요? 저어새가 주로 살아가는 보금자리인 갯벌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갯벌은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이지만 매립과 간척사업, 환경오염으로 점차 그 면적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어새를 비롯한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름이 오면 멋진 날개를 펴고 우리나라로 찾아오는 반가운 저어새의 보금자리를 우리가 함께 지켜주어야겠죠? 오늘은 섬 연안에 살고 있는 땅에 사는 동물 갯지렁이와 하늘을 나는 동물 저어새를 알아보았어요. 갯지렁이와 저어새가 우리나라 갯벌에서 풍부한 먹이를 먹고 번식하여 함께 살아갈 수 있게 소중한 갯벌을 함께 보호해요.